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구합니다. 저는 지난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깊이, 얼마나 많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지내셨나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셨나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기독교 신앙은 종교적 행위나 관념적 신앙이 아닙니다. 또한 샤머니즘적 신앙으로 변질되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깊은 교제를 원하십니다. 히브리어 단어 야다의 뜻을 이해해야 합니다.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보다, 깨닫다, 이해하다, 인지하다, 알다, 지각하다 등의 의미를 갖고 있지만 문자적 해석을 넘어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지식적 앎을 넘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이 통찰하시며 알고 계시듯 우리 역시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즉 성경적 부부관계의 앎을 의미하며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진정한 교제입니다. 이 교제 안에서 우리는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 수 있으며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아 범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잠시라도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세상에 한눈 팔게 될 때 우리는 여지없이 죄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고 죄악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혹 죄로 인해 넘어졌다면 즉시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헌신의 시간을 통해 성경적 문화와 가치관에 대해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개인과 가정 그리고 공동체의 삶에 있어 성경적 거룩한 문화를 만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적 문화와 가치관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발견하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열정을 알고 그 열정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노력과 삶으로 변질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지, 얼마나 열심을 내고 있는 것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로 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와 소질이 무엇인지 발견해야 합니다.
발견한 그 은사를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봉사의 일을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영적 성숙과 성장을 위해 말씀의 깊이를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과 사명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안에 서로 사랑하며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를 원하시며 제사보다 인애와 사랑을 원하신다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또한 우리는 시간과 물질의 청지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 하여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기독교 신앙과 복음의 출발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그 주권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올려드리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죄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앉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선악과를 먹은 것이 죄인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며 내 마음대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님을 성경을 통해 깊이 알아야 합니다. 그 통찰력을 갖고 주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 오늘도 열정을 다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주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찬양과 기도 중에 미사여구로 보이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인생의 주인이심과 우주 만물의 창조주 되심을 우리의 심정과 삶으로 고백드리길 원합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살리신 목적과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한 천국 백성 삼기 위함임을 알게 하옵소서. 그 거룩한 백성으로 본분을 다하며 오늘도 열정을 다해 충성하며 헌신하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안에 머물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물려주실 유산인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 날마다 거룩과 성결의 삶을 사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는 죄인입니다. 오늘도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 성령 안에 깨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고자 결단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